아, 팬들한테 너무 얘기해주고 싶었던 에피소드가 있어.
어, 어, 말해주세요.
어,
어, 뭐예요?
<laughs> 너무 재밌어.
아니 이번에 너 너한테 얘기하지 않았어?
응.
마닐라 엄마랑 같이.
어, 나 그거 잘 못 들었어.
아, 오케이. 그래서 진짜 오케이. 처음 엄마랑 여행 가는 거였어.
응, 응.
그래서 예약 어 처음 처음 엄마랑 해외 여행, 여행이어가지고 와, 처음엔 태국 태국 올라 그랬는데 아, 아니다, 이번에는 다낭을 가봐야겠다.
앞을 보고 얘기해도 돼. 앞을 보고 얘기해도 돼. 내가 어차피. 음,
다낭이 되게 휴양지로 되게
오,
다, 다, 다랑
유, 다낭 베트남
베트남 다낭.
아,
다낭 가기로 했었어 원래.
음,
그래가지고 엄청 설렌 마음으로 그 사이트 얘기해도 되나?
음, 음. 아, 그냥 뭐 싸, 그냥 예약한
그 예약하는 사이트? 어,
그냥 예약 사이트라고 해요.
사이트니까.
예약하는 예약하는 사이트에서 다낭 호텔이랑 다낭 비행기표 다 예약한 거야.
음, 어,
그래서 와, 진짜 너무 설렌다.
음,
엄마랑 첫 여행이고 다낭 너무 재밌겠다.
이미 뭐가 불안한데.
어. 그래서 캐리어 딱 싸고 내가 엄마 집 가가지고 캐리어 딱 가져가고 택시 타고 공항을 갔어.
음. 갔어.
공항 딱 도착하고 여권 이렇게 내고 티켓을 예약한 걸 딱 받으려고 했는데
음,
아, 혹시 이비자 준비하셨어요?
비자?
비자.
어, 어,
비자가 필요한 거야. 근데 내가 전날에 찾아봤을 때 비자가 필요 없대.
음, 음, 음,
그 준비 물품에 비자가 없었어.
그 항공, 항공 비,
음, 음.
근데 내가 한국으로 쳐본 거야.
여권이.
그래서 한국인은 비자가 필요 없이 다낭을 갈 수 있는데 내가 미국인이어서 다낭을 비자 없이 못 가는 거.
아, 와.
그래서 호텔 비행기표 삼백오십만 원을 날렸어. 근데 당일 예약이어가지고 되게 급하게 예약했단 말이야.
그치, 그럼 수수료 완전 거의 못 받지.
그래서 수수료 아 그냥 못 받아. 어, 못 받는 거야 그냥. 그래서 삼백오십만 원을 날렸어.
음.
와, 진짜 큰일 났다. 너무 절망스럽다. 그래도 공항까지 왔는데 엄마랑 그냥 집 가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야.
그치. 엄마는 뭘 하셨어?
이 엄마도 약간 되게 당황했었지.
옆에서. 아,
아, 비자가 필요하구나. 제일 일찍 가는 막 비행기가 뭐지? 찾다가 딱 마닐라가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마닐라를 예약하고 마닐라를 가- 딱 갔어.
재밌어. 아,
갔어. 근데 아 현금을 못 뽑, 원래 동남아시아 갈 때 현금을 무조건 뽑고 가잖아.
그치, 그치.
여행을 다닐 때. 근데 현금 뽑을 시간이 없어서 그냥 야 그냥 아 생각은 했는데 너무 급했어.
생각 그 못했지, 그냥. 어, 어. 아, 응,
그냥 여덟 시여가지고 그때 한 일곱 시 반이었어.
응, 응, 응.
그냥 진짜 빨리 가야 됐었어. 그래서 마닐라 예약하고 마닐라 딱 갔는데 딱 도착을 한 거야. 현금을 못 봤어.
응, 응.
아, 그냥 어차피 카드 있으니까 그 마닐라 가서 뽑으면 되지 돈은. 그래서 그냥 급한 마음으로 갔어. 마닐라 딱 도착했어. 에이티엠 기계가 한 여섯 대 있었는데 그냥 카드를 넣었는데 와,
안 돼요?
안
돈이 안 뽑히는 거야.
아, 근데 은행이 다 달라. 에이티엠 여섯 개가 있는데 은행이 다 달라가지고 어 하나씩 다 했는데 다 안 되는 거야.
아, 음. 하나씩 다 했어. 음.
와, 야 일단 어 나 처음이야.
형도 여행 은근히 좀, 좀 많은 일이 생기네요.
그래서 그냥 택시 타고 호텔로 가자.
음, 음,
호텔로 가자. 일단 호텔 가고 카드 되는 데는 무조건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야시장 같은 데만 못 가고. 그래서 공항에 택시 잡아주는 그 구역이 있어, 마닐라에.
어,
그래서 잡아주는 구역 가가지고 택시 잡고 택시 타고 막 호텔 가는
음,
가고 있었어.
음.
가고 있다가 내가 중간에 하, 에이 설마 여기 당연히 택시니까 카드 당연히 받겠지.
안 될 것 같은데?
어, you guys, you guys accept card, right? Cash only. 현금이 없는데.
와,
와,
이거 어떻게 써요?
대박이다.
마지막?
약간 닭살 돋고 머리가 쎄해가지고 와, 나 어떡하지 진짜.
대망했어, 대망.
그래서 택시 기사님한테 여기 제일 근처에 있는 은행을 가달라 그랬어.
어,
은행을 가서 내가 뽑아봤어.
음,
안 뽑히는 거야. 당연히 안 뽑혔으니까.
그치.
안 뽑혔어. 그래서 와, 카드 자체가 안 되는 건가?
어,
마닐라에서 내 카드가 안 되는 건가? 그래가지고 그 은행 바로 옆에 세븐일레븐이 있었어.
어, 응.
딱 뭐 하나 고르고 계산하러 갔어. Cash only. 세븐일레븐이 cash only인 거야.
와, 진짜?
와, 이건 망했다. 나 어떡하지? 그래서 택시 기사님한테 내가 밥이라도 사줄 테니까 여기 만약 안 되면 일단 여기 제일 근처에 있는 호텔 호텔 가달라.
응. 어, 맘 아파. 응,
그래서 제일 근처에 있는 호텔이 셰라튼 호텔이었었어.
응,
그래서 셰라튼 호텔 가가지고 일단 거기 셰라튼 호텔 안에 카페가 있어가지고 주스를 사봤어.
응, 응,
카드가 될까 말까.
응.
주스를 한 계산이 된 거야.
어,
와, thank you. 카드는 되네.
어,
카드는 돼가지고 음. 그래서 셰라튼 가가지고 방 잡고 거기서 오버차지를 해달라 그랬어 내가.
응, 응,
그래서 그 오버차지 한 걸로 현금 달라 그래가지고 택시 기사님한테 그 나라 돈으로 천 모를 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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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한 한국 환율로 따지면 한 이만 원이야.
응,
그래서 그걸 주고 보냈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동남아에 그랩이라는 그런 어플이 있는데 약간 카카오 택시랑 되게 비슷한 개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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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진짜 거기서 엄청 멀리를 가도 삼백오십칠밖에 안 되는 거야.
응.
그 나라 돈으로. 그게 완전 사기를 친 거지, 그 택시 기사가.
진짜로?
어, 어, 돈을 완전 바가지 씌워가지고.
바가지 씌웠네?
그래서 하, 호텔 근처에 밥이라도 먹으러 가자.
그래서 그냥 가다가 식당이 다 약간 좀 별로인 데밖에 없는 거야.
음.
식당 얘기는 안 할게요. 근데 별로인 데밖에 없어가지고 어떤 딤섬 집을 갔어. 그래서 그나마 좀 깔끔하고 비싸고 마, 맛있는 데인 것 같아가지고 딱 갔어.
어, 어.
그래서 일단 딤섬 세 개 시키고 종류 콩 무슨 콩 볶음 같은 거 하나 시키고 볶음밥을 하나 시켰어.
음. 음. 음.
그래서 처음에 에피타이저식으로 콩이 엄청 온 거야.
음. 음.
콩을, 콩을 딱 먹었어.
어.
와, 너무 맛있는 거야.
어.
와, 이 집은 잘한다.
아, 다행이다.
이 집은 진짜 잘 찾았다.
다행이다. 여기 여, 여기까지 맛이 없으면 <laughs> 큰일 났다.
어. 진짜 와, 이거 여긴 여기서 먹으면 진짜 기분이
어.
음.
다 풀리겠다. 다음에 볶음밥 왔어.
어.
양이 진짜 많아.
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딱 한 입 먹었어. 와, 너무 맛없는 거야. 볶음밥이 볶음밥이 그냥 식, 식감이 죽이었어. 죽이야. 와, 그래도 여긴 딤섬집이니까 딤섬 맛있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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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콩도 맛있고, 야, 볶음밥!
과연 마, 아, 맛있을까 막 약간.
어, 볶음밥은 맛없었는데 여긴 딤섬집이야.
음.
딤섬 맛있을 수밖에 없어.
어.
그래서 어, 두번 나왔어.
딤섬 전문점이잖아. 난 세 개씩 나오는 줄 알았는데 세 오더를 시켰어. 세 종류로.
어.
어,
근데 한 판에 아홉 개씩 나오는 거야. 내가
어.
아홉 시.
사진을 잘, 잘못 봐가지고 양이 너무 많게 시켰어.
음.
야, 그래도 종류별로 많이 먹자, 엄마.
아홉 개.
어, 이십, 이십칠 개를 둘이서.
맛있게 먹자. 어, 이십칠 개, 어, 먹자. 그래서 트러플, 뭐, 포크 딤섬, 그리고 그냥 포크 딤섬,
음, 음. 음, 음. 어. 응?
음.
그리고 새우 막 슈마이 그걸 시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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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맛있지.
어, 진짜 너무 맛있을 거야.
음.
트러플 향 딱 나고, 아, 사진 없어.
사진 있나요?
아, 아,
아, 사진 찍을 생각도 안 들었나요?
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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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기본적이 좀 나쁘지
아, 어.
음, 음, 음.
그냥, 그러니까 너무 맛있을 거야.
않은데.
그래서 트러플 딱 먹었어.
약간.
약간 애매해.
<laughs> 애매애매애.
트러플, 트러플, 아니 근데 거기도 새로운 도전일 수 있고 트러플 어 신메뉴일 수도 있으니까 아 그래 이건 뭐 자기 메인 메뉴도 아니고 그래서 그 돼지 그 샤오롱바오를 먹었어.
거기에 신메뉴, 어, 그치, 그치. 음, 음, 음,
잠깐만.
딱 먹었는데 와 돼지 냄새가 너무 나는 거야. <laughs> 너무 맛없어. 야 딤섬집인데 어
나 뭐, 뭔 줄 알아. 그거 너무 약간 그 만들고 나서 오래 냅두다가 그 돼지 냄새 나는 거
어,
어.
그거.
어,
그래서 와 너는 믿는다. 새우 슈마이 너만 믿는다.
음,
새우 슈마이.
딱 먹었어.
새우.
너무 맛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다 버렸어.
음, 음, 음,
그냥 돈 내고 삼천 얼마였어. 십 얼마는 썼는데 그냥 그거 버리고 그냥 배도 불렀어. 뭐 딴 데 가서 먹을 수가 없어.
어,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너무 배불러. 그래가지고 좀 걷다가 어떤 백화점 갔는데 거기 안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식당 맛있는 데가 다 모여 있는 거야.
음, 음. 아, 진짜로. 끝나고 발견한 거구나.
어, 끝나고 발견한 거야.
여기 갈걸.
어, 너무 후회스러운 거지.
음.
그래서 와, 그걸 보면서 다음날 아침에 거길 가야겠다 라고 했었지.
그래도 이런, 이런, 어,
그래도 첫날 이후엔 좀 괜찮았어?
첫날 이후에 좀 괜찮았었지, 그나마.
어.
근데 어, 와.
아니, 어. 아, 형이 쉬고 왔는데, 어, 막, 어, 잘 갔다 왔대. 근데 잘 갔다 왔대. 이 형이 표정이 아예 환멸이 나 있는 거야, 막. 너무 좋았어. 뭐 이래가지고, 뭔 일 있구나 싶는데, 이렇게 여기서 듣네.
음, 음.
여러분, 절대, 예, 마닐라가 여행 별로다. 이게 아닙니다.
아, 마닐라 가기 좋아요. 근데 제가 사전 조사를
예. 조사를 하고,
맞아, 맞아.
어,
준비를 하고,
그냥, 그냥 역시 요, 여행 갈 때는 진짜 충분히 다 준비하고
음,
맞아요.
주변에 뭐 있는지 다
예,
맞아요.
계산하고 가는 거 제일 중요해요.
그쵸, 그쵸.
맞아요.
아니, 나는 그 자연스러운 게 좋아가지고 그냥 여기 가다가 어, 맛있, 맛있는 것 같다.
음,
딱 들어갔는데 사전 조사가 되게 중요하고 리뷰가 되게 중요하다고 이번 그 겪은 일을 통해서 많이 배웠고, 동남아 갈 때는 무조건 현금, 택시도 현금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랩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걸 다운받으면 <laughs> 좀, 아니, 홍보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거를 통해서 어, 그냥 되게 많이 배웠어.
힘들잖아. 어, 그치, 그치. 아,
그래서 엄마한테 너무 미안한 거야, 그게.
그치. 엄마도 아들이라고 또 티도 안 내시고 했을 텐데.
음. 그래서 너무 미안했는데, 아, 맞아. 시- 쉐라톤에서 한식집이 있었어.
어, 어.
그 호텔 안에. 거긴 진짜 맛있더라. 내가 먹어봤던 갈비찜 중에 제일 맛있었어.
아, 진짜로.
근데 그거는 괜찮았는데 엄마랑 이번에 해외여행을 첫 간- 처음 갔는데 딱 재밌었던 점은 그냥 그런 겪어보지 못한 그런 경험.
음. 것들을. 그 추억이 된다?
회사한테도 너무 어 너무 추억이 되고 이번에 회사한테 너무 고마운 거야.
그치.
음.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항상 회사가 해주고 하니까 우리가 그게 얼마나
음.
형 그때 회사인데 전화 하, 하, 왜 안 했어요?
어려운지를 까먹고 있었으니까. 아, 그때는 그냥 다 어, 쉬고 있으니까
그 상황에서?
그치.
뭐
아,
그건 좀 애매하지.
굳이 어, 애매하지.
음.
그래가지고 아, 엄마랑 술도 처음으로 막 이렇게
오,
엄마랑 짠, 한잔, 한잔 했어.
어, 막 한잔하고 한잔하고.
너무 좋았겠다.
그러네.
아니 그런 부분 너무 재밌었어.
음, 음.
생각해보면 나 가족랑 술 먹어본 적이 없어.
어, 나도 그래.
어.
어, 나도 그래.
왜냐면 한국에 오기 전에 그 술 먹는 나이 아니니까.
그치.
음.
오히려 가족들이랑 술 더 안, 못 먹, 안 먹게 되지.
안 먹게 되는데 이거 <laughs> 좀 재밌더라고.
어.
엄마랑 처음 마셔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음. 아, 엄마 너무 좋지.
대화 많이 하겠다.
어, 대화 많이 했어. 대화 진짜 많이 하고.
응,
그냥 난 어렸을 때는 엄마한테 막 털어놓고 얘기를 아예 못했어. 내 성격 자체가 그냥 내 속마음을 얘기를 잘 못하는 스타일인데 이제 좀 크니까 그리고 경험도 많이 해보고
음, 좀 어렵잖아, 당연히.
응, 응.
너희들하고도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냥 너희한테도 너무 고마운 게 그걸 통해서 나도 좀 오픈 마인드로 되고 엄마한테도 좀 더 편하게 얘기하고 어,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
그치. 좀 바뀌었어. 음. 맞아, 엄마. 나도 가족여행 꼭 가야 되는데.
가야 돼. 난 처음이었어.
가만, 해본 적이 없다.
나도 언젠가는 해볼 수 있겠지. 해야지.
그래서 자그마한 그런 에피소드였습니다, 여러분.
야, 승관아.